안녕하십니까, 권용기입니다. 어후! 어후! 파이널! 마지막! 마지막! 축하, 축하! <laughs> 야, 이제 길고 긴 수험생활 이제 끝나가고 있습니다. 2026학년도 내가 26학번이 되어 과연 대학생이 될 것인가를 이제 마지막으로 하는 모의고사 11월 13일 수능 이제 마지막 뭐라 그럴까? 저의 커리큘럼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안녕! <laughs> 자, 우선 이제 총 5회분입니다. 총 5회분이고요. 총 100문제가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100문제 100개의 주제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9월 25일 목요일 오픈입니다. 오늘인가? 예, 오늘 제가 찍고 있는 OT 날 오픈하게 되고요. 촬영일은 지금 입고가 되었나 모르겠네요. <laughs> 확인 전화를 했어야 되는데, 깜빡했네. 9월 마지막 주부터 촬영 열심히 해서요. 10월 21일 화요일 날 끝나게 됩니다. 약간 좀 텀이 있죠. 이 텀이 있는 이유는 추석 연휴가 열흘짜리가 있습니다. 쉬어야죠. <laughs> 너희들은 공부해야죠. 공부해야죠. 여러분들은요. 자, 모의고사 수준은 교과 내 문제들이나 굉장히 수준이 높습니다. 문제를 위한 문제는 없습니다. 수능에 나올 변별력, 소재, 주제, 형식으로 20문제를 채웠고 100개의 주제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20문제 모두 변별력 문제입니다. 2점짜리도 만만치 않을 것입니다. 죽어봐라. <laughs> 자, 대상은 개념, 문풀을 섭렵한 학생들. 안 했으면 그냥 하지 마세요. 굳이 뭐 스트레스 받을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만렙. 나 만렙이야. 나 쪼렙이에요. 하지 마! 오지 마! 뭘 굳이 해? 이건 필수 코스 아닙니다, 여러분. 파이널 모의고사는 필수 코스가 아닙니다. 필수 코스는 이거. 개념, 문풀. 이게 필수. 반드시 해라. 이것만 해도요, 50점 만점 나옵니다. 근데 이거 왜 만들었을까요? 쇼미더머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불안한 마음을 이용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저의 그 어두운 마음이 파이널 모의고사를 만든 거지. 이것만 해도 돼. 불안하지. 해야지. 자, 엽등하지 맙시다. 단계를 뛰어넘는 행위. 그러니까 이거 제대로 섭렵도 안 했으면서, 만렙도 아니면서, 쪼렙이면서 하지 마! 이런 걸 엽등이라고 합니다. 등급을 뛰어넘다. 단계를 뛰어넘다. 이런 짓 하면 안 됩니다. 우리 쌍사는 그런 강좌가 아니지 않습니까? 동아시아사는 한 단계씩, 계단 하나씩 하나씩 밟고 올라가는 것이 바로 역사 과목이라고 할 수가 있죠.
마지막 단계로 문풀 강좌와 관련 교재를 확실하게 다지는 것이 좋습니다. 이거보다는 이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안 해도 되네요. <laughs> 해. 자, 우리 최근에 오답률 높은 거 한번 볼까요? 예, 2020학년도 수능. 와, 63%. 와, 어떤 문제를 많이 틀렸을까요? 예, 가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해서 왜 많이 틀렸을까요? 이거를요. 잘 이해는 안 갑니다, 솔직히. 예. 보면은 이제, 이런 문제 많죠, 여러분. 그 가를 물으면서 제시문에는 가와 관련된 게 아니라 가를 뭐 멸망시킨 나라, 가를 공격시킨 나라, 이런 문제들이 또 많이 틀리는 학생들의 유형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런 문제들 많이 많이 집어 넣었습니다. 자, 또 많이 틀린 문제 한번 봅시다. 와, 50% 넘는 문제들 한번 다 볼까요? 그렇죠. 조약 문제 정말 많이 틀립니다. 학생들 조약 나오면, 아니, 왜 많이 틀릴까요? <laughs> 왜 많이 틀릴까요? 사실 조약 많죠. 19세기 후반부터 해서 20세기 후반까지 많은 조약들이 있습니다. 그런 조약 문제들, 나오면 거의 변별력 문제다 라고 할 수가 있고, 많이 많이, <laughs> 많이 많이 넣습니다. 많이 많이 넣습니다. 자, 또 이번에는 2023학년도 수능 또 오답률, 와, 50% 넘는 거 두 개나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평송에서 러양천도. 유연도 포인트예요, 유연. 몽골의 유연이 있고, 몽골 고원의 유연이 있고, 평송에서 러양. 그리고 또 보면은, 네, 동이서이로 분열됐다라고 하는 이런 힌트들에서 북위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가 이제 우리가 잘, 사실 이거는 유명하지만은 북방민족의 유연이 있다는 거, 그리고 동이서이로 갈라졌다는 거, 이런 거는 사실, 이것도 힌트죠, 사실은. 힌트인데, 절반 가까운 학생들이 틀렸는데, 이런 문제들, 많이 많이 넣었습니다. 이런 문제들 많이 많이 넣었습니다. 보조 힌트에 해당하는 것들인데, 주 힌트로서 많이 많이 넣은 게 이번 파이널 모의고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54% 틀린 문제인데, 조약 문제 또, 예, 변별력 문제입니다. 조약 문제 많이 많이 넣었습니다. 태평천국 운동 시즌 때 있었던 조약, 텐진 조약, 밀소 통상 조약, 베이징 조약이라고 할 수가 있죠. 또 구분해야겠죠. 또 많이 틀렸던 문제가 또 뭐가 있느냐. <gasps> 우와, 엄청나죠. 예, 엄청난데요. 이거 많이 틀렸습니다. 베이징으로 도읍을 옮겨. 애들이 뭐로 생각하겠습니까? 그죠? 성조 영락제구나 라고 생각해서 또 많이 틀린 거죠. 근데 세조에, 성조 영락제가 아니라 세조예요, 세조. 여기 보면 성조는 오히려 뒤에 있어요. 성조가 두 명 있습니다. 예, 성조 영락제, 성조 강희제. 이런 것들도 힌트라고 할 수가, 묘호도 힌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제 베이징 천도니까 둘을 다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러면 이제 각 기가 8기구나라고 하는 게 그제서야 눈에 띄게 되는 힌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뭐 힌트가 약하죠. 이렇게 약한 힌트로 구성된 문제들 많이 많이 넣었습니다.
자, 또 약한 힌트를 가지고도 맞춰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요. 또 오답률, 와, 굉장했네요. 2024년도는 60%가 두 개나 있었네요. 아, 이거 많이 틀렸습니다. 딱 보고 사절단 이와쿠라 이렇게 생각해서 틀린 거죠. 더 읽어보면 이건 미끼고, 아, 힌트는 네, 뭐죠? 이거죠. 2년 전 체결된 나가사키의 개항이니까, 아, 미일수호 통상 즈음을 찾아야 되는 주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미끼, 아, 그럴듯한 미끼 많이 많이 넣었습니다. 많이 많이 물으시라고 많이 많이 넣었습니다. 아, 물지 말아야죠. 자, 최근 오답률을 봅시다. 최근 오답률을 보면은, 아, 이거 작년 수능이었는데 많이 틀렸습니다. 왕조의 성씨는 무조건 외워야 됩니다. 그 임금 부여가 포인트입니다. 아, 백제구나. 그래서 왕조와 관련된 이것도 역시 보조 힌트죠. 이런 보조 힌트가 주 힌트가 되는 문제들 나오면 많은 학생들 틀리게 되는데, 그런 문제 역시 많이 많이 넣었습니다. 자, 다음에 50% 넘는 것도 볼까요? 이건 뭐예요? 조약! 조약인가? 무슨 문제지? 아, 지역 문제. 아, 지역 문제. 또 지역 문제도 많이 틀립니다. 지역 문제 많이 많이 <laughs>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파이널 모의고사는 역대 수능과 그리고 6모, 9모에서 많이 틀렸던 문제 유형들을 집중적으로 배치를 한 것이 바로 이번 파이널 모의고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00개, 100문제, 100개의 주제. 사실 100개의 주제는 아니고 한 대충 한 90개의 주제. 겹치는 것도 있을 테니까요. 90개의 주제로 이루어진 것이 바로 이번 파이널 모의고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작년 모의고사에 계속 문제가 다 바꾸진 않습니다. 제가 뭐 그럴 정도의 <laughs> 능력은 되지 않습니다. 예, 계속 이제 축적된 문제에서 좋은 문제 남겨두고, 아, 이건 바꿔야겠다 라고 해서 바꾼 문제가 대충 한 25% 정도 되는 것이 이번 파이널 모의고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야, 뭔가 느낌 오죠? 뭔가, 예, 풀고 싶은, 풀고 뭔가 정신 차리고 싶은 그런 학생들, 어서 와라! 너희들은 아직 포식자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깨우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끝에 가면 이제 이렇게 해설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설 강의도 하겠지만 충분히 해설집만 보고도 여러분이 맞출 수 있게, 예, 이런 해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21,000원. 작년과 동일합니다. 착해, 착해, 착해요. 너무 착해요. 사실 깜빡했습니다. <laughs> 올린다는 거. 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9월 마지막 주에서 10월 21일까지 화금 업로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10월 3일이 금요일이니까 2주는 없는 건가? <laughs> 추석 이후에 아마 본격적으로 아마 올릴 것 같습니다. 3, 4, 추석 전에 아마 1, 2회. 추석 끝나고 나서 3, 4, 5회. 이렇게 올릴 것 같습니다. <laughs> 어후. 여러분들의 마지막 준비를 잘할 것을 기원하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